완벽한 그녀도 나의 스타일에 반했다. 베레스 키와미 레이디스 혼마 골프.
우선 지금 새로운 캐디도 만났고요. 새로운 코치도 만났고요. 그리고 모든 게 되게 잘 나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물론 생각했던 것만큼 성적이 지금 나오진 않고 있지만 제가 생각하는 제 경기력은 확실히 향상됐고 또 경기 내용 면에서는 상당히 만족스럽지만 그래도 뭐 골프가 내용 가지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아쉬운 건 있습니다. 그래서 좀 더 스코어, 스코어를 좀 내는 게 더 중요할 것 같고, 그렇지만은 어느 정도 지금 과정에 대해서는 상당히 좀 만족스럽고요. 훨씬 더 롱 게임이나 숏 게임이나 그런 좀 부족했던 부분에서 상당히 좀 많이 채워가고 있는 거를 스스로 느끼기 때문에 자신, 자신감이 상당히 많이 올라오고 있는 상태입니다. 어, 우선 캐디부터 말씀드리면은 그 제가 캐디는 좀 작년부터 많이 바꿨습니다. 제가 좀 많이 바꾸고 있어서 올 초 시즌 이제 소니 오픈 때부터 만나가지고 되게 호흡을 잘 맞추고 있고요. 근데 저도 만족스러워하고 성격적으로도 잘 맞고요. 어, 뭐 그 친구는 지난 칠 년 동안 닉 프라이스를, 닉 프라이스를 도와주던 같이 파트너였던 친구인데 이제 저하고 같이 앞으로 하기로 했고, 그래서 되게 지금 뭐 분위기도 되게 좋고요. 코치 같은 경우에는 이때까지 제가 코치가 없었죠, 미국에서. 그래서 이번에 처음 만난 건데, 어, 릭 스미스라고요. 되게 유명한 코치입니다. 되게 성격도 좋고 저 같이 이렇게 좀, 좀 엉뚱한 소리 좀 잘하고요. <laughs> 같이 좀 재밌게 시합 다니고 있기 때문에 서로에 대한 신뢰도 좀 있고요. 되게 재밌게 레슨도 받고 플레이도 하고 되게 서로 노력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어, 제가 아까 뭐 향상됐다고 말씀드린 거는 확실히 제가 생각했던 스윙 부분에서 확실히 제가 고쳐야 되겠다고 생각한 문제점이라든지, 그리고 제가 추구하는 또 스윙이라든지 경기 이런 좀 전체적인 틀이 어느 정도 잡혀가는 것 같고요. 뭐 예를 들어 말씀드리면은 보통 뭐 제가 미스를 했을 때는 뭐 시합이 사 일째로 갈수록 피곤할수록 공이 오른쪽으로 가는 경우가 많다. 그런 경우는 뭐 제가 몸이 더 힘들고 피곤해지면은 나오는 습관들이죠. 이제 그런 것들을 염두에 두고 저 혼자서 판단하는 게 아니라 옆에서 조언을 해주는 친구가 있기 때문에, 이제 코치가요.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좀 이해가 쉽고요. 제가 느끼기보다도 옆에서 보는 게 더 빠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도움이 훨씬 많이 되고 있고요. 또 뭐 상당히 저는 도움이 많이 되고 있다고 느끼기 때문에 기분 좋습니다. 그리고 뭐 아까 말씀하신 우승 라이벌 많습니다. 뭐 많지만 이런 식상한 대답보다는 저는 솔직히 오늘 요번 주에 더스틴 존슨하고 잭 존슨 선수가 출전하는 줄 알고 있었습니다. 그렇지만 저는 도착해서 이제 불참 소식을 들었는데 조금 아쉽게 됐고요. 한국에서 좀 더 치열하게 한번 해봤으면 좋았을 텐데 조금 아쉽지만은 그 외에도 상당히 쟁쟁한 선수들이 많습니다. 유럽이나 일본 선수들도 있고요. 그렇지만 한국 선수들이 이 홈그라운드에서 훨씬 더 작년보다는 좋은 성적을 낼 것 같기 때문에 저도 이 leaderboard 상단에 이름을 좀 올렸으면 하는 바람으로 입 밖에 못 치겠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노력으로도 만들 수 있겠지만 어느 정도 저는 타고난 것도 있다고 생각하고요. 그렇지만 그런 게 또 뒷받침하기 위해서는 자기 자신한테 느끼는 자신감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말씀드렸다시피 제 게임에 대해서 정말 자신이 있어요. 그런 배짱도 나올 수 있고 자신감도 충분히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 저는 그 목표를 향해서 지금 과정이라고 생각하고요. 이제 거의 준비가 다 돼가는 단계라고 생각해요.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금 조금 성적이 안 나온 데서 저는 전혀 조급해하지 않고요. 이 좀 시기만 지나간다면은 제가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훨씬 더 좀 뭐라 할까요? 좀 이런 성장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한 단계, 두 단계까지 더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지금 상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 상당히 좋은 질문인데요. 저는 상당히 지금 되게 편해졌다고 생각하고 있었고요. 어, 한국 오기 전까지 미국이 이제 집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또 작년만큼 한국에 돌아오고 싶다는 생각을 되게 못했었는데 막상 공항에 내리고 집에 오니까 너무 좋았습니다. 너무 마음이 편했고 지금 뭐 어제 왔지만 하지만 하루밖에 못 잤지만은 되게 마음이 편하고 상당히 이런 충전한다는 느낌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. 그래서 상당히 올 이, 앞으로 미국에서 남은 시즌도 여러 이 지금 일주일 남짓한 이 시간이 상당히 충전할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아서 되게 기분 좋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. 제가 아직 연습 라운드를 못했습니다. 그래서 올해 지금 그린 스피드라든지 이런 코스 컨디션을 좀 파악을 좀 못했는데 어, 우선 그런 거를 제외한 이런 뭐 전체적인 코스 세팅이라든지 이런 뭐 전장이라든지 그린 undulation으로 봐서는 아시다시피 진짜 까다롭습니다. 너무너무 까다로운 그린을 갖고 있기 때문에 첫째 제일 필요한 거는 아이언샷입니다. 아이언샷이고 이 같은 아이언을 쳐서 그 이 심한 undulation 속에서 훨씬 더 쉬운 퍼팅을 할 수 있는 거고, 조금 미스 났을 때는 정말 같은 그린이지만 쓰리 퍼팅, 포 퍼팅까지도 나올 수 있는 자리들이 많기 때문에 첫째가 아이언샷이고요. 그 아이언이 받쳐준다면은 그 다음은 퍼팅이겠죠. 그래서 저는 그 두 가지를 지금 중점적으로 생각하고 있고 최대한 집중하고 있습니다.
음, 제 기억에 작년에도 이 자리에서 제가 뭐 아이언에 대해서 되게 설명을 말씀드리는 것 같아요. 이 조금 더 탄도를 높이기 위해서 샤프트 교체를 정말 작년에 열 번을 넘게 했습니다. 하면서 이 시합에서도 프로암 때 다르고 일 라운드 다르고 이 라운드 때 또 다른 아이언 세트를 가지고 나와서 시합을 했었는데, 지금은 작년 겨울부터 해가지고요. 지금 쭉 쓰고 있는 아이언이 너무 마음에 들고 또 뭐 클럽 세팅에서는 정말 완벽하게 지금 다 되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제 탓은 하지 않고요. 제가 좀 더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클럽에 대해서는 전혀 불만이 없습니다.